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정말 진짜 오래간만에 매입된 차량입니다. 구독자분들 문의가 많은 차량 중에 하나인데 이 7인승 모델 정말 매입하기가 어려운 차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 정말 어렵게 매입한 차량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의 더뉴카니발 7인승 프레지던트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2018년 12월에 등록한 2019년형 완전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8천 킬로 운행했습니다. 자, 오늘 차량 두 가지를 서비스로 갖고 갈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뭐냐? 견인고리 장치와 함께 천장형 모니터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보면 오늘은 덤으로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구독자분들이 카니발 용도 이력 없는 차량들 많이 찾는데 오늘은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최강의 조합 카니발에서 진주색 바디에 베이지 시트가 내장된 차량으로 준비해봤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질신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진주색 바디입니다. 자, 카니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색상 중에 하나죠. 자, 앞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사구한계 등 스타일팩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카니발에서 정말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죠. 뭐죠? Around view. 정말 큰 풍채에 필요한 around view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휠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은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습니다. 이거 휠에 뭐냐면 반짝반짝 크롬 같은 걸 붙여 놓는 건데 전차주분께서 이걸 붙여 놓으셨습니다. 이 부분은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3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니발 차량입니다. 카니발 차량. 구독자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진주색 바디 차량을 준비해 봤고요. 자, 뒤쪽 휠 상태도 볼게요. 전반적으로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점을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은 약 50% 정도, 50% 조금 안 되게 남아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차량 더뉴카니발 리무진입니다. 7인승 프레지던트, 가장 구독자분들이 많이 찾은 등급 중에 하나인데 매물이 없습니다. 정말 어렵게 준비했다는 거. 자, 여러분 견인고리 장치 튜닝 되어 있습니다. 불법 아닙니다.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까지 다 맞춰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검사 받을 때 편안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자, 7인승만의 매력은 바로 이 넉넉한 트렁크 공간이겠죠. 그리고 편리하게 탈 수 있는 기능. 자, 지금은 이렇게 폴딩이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올라오시면은 뭐 이 공간이 또 수납함이 변경되고요. 자, 아닐 때는 이렇게 뭐 낚시, 캠핑, 차박 다니실 분들 뭐 아이스박스, 텐트 이런 거 실 때 이 7인승 모델들이 굉장히 편리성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유, 요거 제가 못 해놨습니다. 솔직하게 요거는 한 2,000원이면 할 겁니다. 요건 제가 출고할 때 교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 안전벨트 그립인데 요거 제가 못 해놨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까지 진실된 리뷰가 바로 이런 겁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 차량도 다 실내 클리닝 맞춰놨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죠. 자, 휠은 다 전부 다 생활의 흔적은 좀 있습니다. 제가 있는 그대로 고지드리고요. 그만큼 오늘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했다는 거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휠 상태는 전반적으로 생활 스크래치고요. 이 크롬을 그 뭐 붙여 놓으셨어요. 여기 앞 그 휠에다 이게 차가 바퀴가 이제 밤에 돌면 반짝반짝하게 보이기 위해서 요거를 붙여 놓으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감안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안에 한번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제가 오늘 요거 하나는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간의 물든 거하고 약간 갈라짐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제가 이거를 왜 안 해놨냐? 구독자분들에게 원하는 선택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원 가죽 시트입니다. 이제 복원을 하게 되면 이 부분만 이렇게 청갈이가 가능한데 인조 가죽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원하시면 깨끗한 걸 원하시면 제가 요거는 복원을 해드리고 이렇게 교환이 됩니다. 이 부분만 이렇게 이 실밥선으로 해서 이렇게 교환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은 감안해 주시고, 근데 조금 원가죽과는 다른 재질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제가 이건 선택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있는 그대로의 리뷰가 바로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고지 드리고요. 자, 이 카니발에서 정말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죠. 뭐죠? 드라이브 아이즈가 들어갔습니다. 자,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 차선 이탈 보험료 최대 7%고요. 그 다음에 220V 미끄럼 방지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주유구 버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건 자율주행은 아닙니다. 차간 거리 smart cruise control만 가능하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주행거리 약 13만 8천 킬로입니다. 자, 지금 날이 굉장히 덥습니다. 아주 습하고 지금 촬영하는데도 굉장히 더워요. 지금 날이 더워졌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렇게 천장에 A 필러하고 천장에 흡연적 전혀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유보 가능한 룸미라이 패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월 사용료 5,500원 약정하시면 편리하게 원격으로 시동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이 또 더구나 이 여름철 다가옵니다. 왜냐, 요 원격으로 미리 차 시동 걸어놓고 에어컨 틀어놓으면 타셨을 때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건 월 사용료 1년 약정하면 5,500원씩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around view 화소까지 깨끗한 모습 나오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프로토 공조기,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AUX 단자, USB 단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스마트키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 모드, 전방 감지기, 3단 열선, 3단 통풍, 전자 파킹, 핸들 열선, auto hold, around view, 그 다음에 이렇게 안에 콘솔 박스 수납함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walk-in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함도 다시방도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보조 수납함까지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아까 한 가지가 추가 덤으로 갖고 갈 수 있는 거를 제가 하나 말씀드리는데, 견인고리와 함께 오늘은 어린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에게 좋아하는 천장형 모니터가 달려 있습니다. 자, 요것도 돈이 꽤 됩니다. 이거 실제로 구매하시려면은 제가 알기로 꽤 돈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게 제가 사용해 봤던 모델이 아니어 갖고 정확하게 구독자분들에게 고지는 잘 못 드리겠어요. 요거는 보신 대로 이렇게 뭐 등 켜고 지금 나오는데, 처음에 이 매입 당시 이제 TV 리모컨, 요게 모니터 리모컨이 없어서 제가 요거는 주문을 했습니다. 이게 주문했으니까 여기 있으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 7인승은 이제 보신 대로 리클라이어 기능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빠지고 이런 부분들까지 하시면은 자, 편리하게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죠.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또 요게 이렇게 좌우로 또 움직입니다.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고 내가 원했을 때 또 요거를 제가 잠깐 뒤로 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면은 굉장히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잘 작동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자, 제가 요 부분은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습니다. 뭐 흡연 흔적 전혀 없고 다 실내 클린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구독자분들 하나 고지드릴 게 뭐냐면은 이 7인승 7인승들은 뒤에 열선이 없습니다. 구독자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가끔가다 오시면 팀장님 왜 열선이 없나요? 라고 얘기하신 분들이 있는데 7인승 의자가 지금 recline 기능하고 좌우로 움직이는 부분 때문에 안전상의 이유로 없습니다. 자, 이게 뒤로 잘 안 밀리는 이유가 이 코일 매트 때문에 그래요. 이게 코일 매트 때문에 이게 씹히면은 조금 잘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오셨을 때 좀 자세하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코일 매트가 옆에 이제 좀 걸리다 보니까 이게 의자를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레일에서 약간 좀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아래 이게 지금 보십시오. 이게 지금 좀 코일 매트 때문에 부드럽게 나와야 되는데, 자, 제가 요거는 매트는 제가 다시 새 걸로 하나 해드릴게요. 오신 분들에게 정품 매트로 하나 주문해 드릴게요. 왜냐면 이게 이 7인승들은 이 9인승하고 다르게 이 레일이 움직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 때문에 코일 매트가 잘 안 맞습니다. 솔직하게. 왜냐면 뒤에 저거 폴딩하면 저 지금 겹치는 부분 있죠. 저거 하얀색 지금 두 개 보이는데 거기 낄 때 딸깍이 움직여 저기 고정이 됐는데 저기 매트가 두껍다 보니까 고정이 잘 안 돼요. 코일 매트들은. 그렇기 때문에 7인승 모델들은 순정 매트 쓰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이게 왜 그러냐면 많이 7인승도 매입해갖고 9인승도 판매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구독자분들 팁입니다. 요거는 제가 순정형 매트로 제가 주문을 해서 새 걸로 하나 해드릴게요. 제가 요 부분은 제가 주문을 해서 택배로 보내드릴 테니까 요 점 구매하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보면 모니터는 덤으로 갖고 가고 견인고리와 함께 두 가지를 서비스로 갖고 갈 수 있는 차량이고요. 구독자분들 아시다시피 이 7인승이 출고 당시 더 비싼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더 비싼 차량이기 때문에 요점 구매, 왜 7인승이 비싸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출고가 자체가 더 비쌉니다. 네, 요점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18년 12월에 등록한 2019년형 완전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8천 킬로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수 또한 누유없습니다. 자, 7인승 프레지던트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드라이브와이즈가 들어가고 견인고리와 함께 천장형 모니터는 서비스로 갖고 갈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오늘 권팀장 이 차량 준비한 가격 하기 전에 하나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서비스 부분, 신품 정품 매트와 함께 엔진오일 교환, 에어컨 필터 출고 시 도와드리니까 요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오늘 권팀장이 준비한 가격, 판매할 가격이죠. 1990만원, 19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